요렇게 위에 누르고 왼 밭에서 받치고, 이 오른손은 상대 발 사이로 들어가면서 겨드랑이 넣고 상대를 쳐다보면서 살짝 누르면서 탁 이러는 거예요.
네. 응. 괜찮으세요?
<laughs> 괜찮아. 내가 그거 살짝만 꺾으니까 아프다 말아.
네.
에이, 자, 어깨 잡아주세요. 에이.
잡아주시면 잡, 잡히고,
어, 위에서 받쳐. 그냥 받쳐도 돼. 에이, 이렇게 이제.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예, 그리고 밑에서 받치고, 아니지, 이렇게 받쳐야지. 이렇게. 아니, 아, 맞다. 이렇게 하면 돼.
예, 네.
자, 오른발 들어가면서 발 사이로 겨드랑이 넣고, 그렇지.
아,
자세를 많이. 네. 아니야, 방권 주먹술 한술, 한술. 그 방투술이고.
네.
에이, 공격. 하나, 둘.
네.
네.
똑바로 오고 주먹은. 에이, 하나, 둘.
방권술. 예.
이거 다 배운 거야.
예, 예, 예.
주먹을 왜 그렇게 쳐? 잘 봐. 정권을 칠 때 이렇게 치면 늦지. 똑바로 팍 보내야지, 이렇게.
네.
최 선생님 봐.
네.
이렇게.
하나,
그냥, 해.
네.
네.
어.
아, 호흡은 네, 여기, 여기, 여기.
턱 쳐, 턱. 어, 에이.
네.
그렇지. 한 번 더. 이 번. 에이, 옆으로 박는 거.
네. 네.
공격해, 똑같아.
예, 예. 이 번, 이 번.
<laughs> 왜 그래? 빵 너무 맛있게 먹. 공격. 에이.
아, 좋아.
다 배운 거야, 이거.
네.
에이. 왜 공격 안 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두 번 치는 거야.
공격하시라고. 에이. 쳐. 왜 손 가만 놔둬. 이거 쳐 올리라니까.
아, 예.
빵을 좀 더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에이. 왜 그래?
야,
에이.
하나, 하나, 둘, 네.
헷갈려요.
하나, 둘, 네.
아, 자기 보고 해라 그런 줄 알고?
하나, 둘.
그렇지.
그래서 엄청 빠르죠.
네.
빨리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연습할 때는 술기를 정확히 알아야지. 자, 공격. 에이, 이번에는 한 번 더. 한 손으로.
아, 예, 한 손으로, 네.
예, 예.
이렇게.
그렇지.
네.
그 중심이 지금 이리로 가니까 발을 앞으로 좀 많이 나가줘야죠. 봐.
아, 그래?
이렇게. 상대 발까지 나가야지.
아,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가지 말고.
공격. 이렇게.
네.
예. 아. 그렇지. 연습할 때는 살살 해주라고. 이게 뭐 싸우는 거야, 지금?
괜찮아요. <laughs> 제가 마실게.
<laughs> 아니, 아니, 술기가 제대로 안 되니까 그러지.
네.
그 다음에, 아, 잡기, 공격. 한 손만 공격. 이렇게 잡아. 이걸 받쳐주고, 이렇게 받쳐.
잡기 공격이요.
어, 잡기 방어.
아, 잡기 방어. 네.
이렇게.
예.
해봐. 해.
아,
이 가슴에다, 어, 어, 여기 턱에다 붙여. 이걸.
이렇게.
응.
아, 예.
다시. 그렇지. 우리 최 선생님 한번 해봐요. 공격해줘봐, 주먹 공격.
네.
조 선생님 주먹 공격해봐, 한 손.
네.
어? 이거 좀 오른, 오른, 오른?
한 손 해야지, 잘 봐.
네.
맨, 맨 처음에, 하이! 공격, 오른손, 오른손 공격해, 하이!
두 개, 두 개.
아, 오른발 내고, 오른발.
아, 네.
오른발 들어와서, 하이! 일 번! 하이!
네. 일 번.
그렇지. 이 번, 옆으로. 이쪽 옆으로, 하이!
이 번.
막기. 그렇게 잡지 말고, 다시.
아, 그래요.
천천히, 천천히.
이 번.
어이. 공격. 하이. 누워야지, 왜 그래. 자, 하이. 하이. 그렇지. 그 다음에.
네.
하이.
어, 제가
네, 괜찮아요.
아! 다시, 하이.
하나, 둘, 방어, 방어.
아.
오른손, 왼손으로.
아, 이 손으로 양손 방어.
네.
이걸로 받고, 맨 처음에.
하나, 둘.
그 두 번째고, 이거, 이거 오른손 막아야죠.
네.
하이.
하나, 네, 이거, 이거, 하나, 둘, 그리고.
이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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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그렇지. 네, 그게 네 번째고.
하나, 둘.
그렇죠. 그게 번째지. 다시 처음부터. 하이. 네 개. 연결해봐요. 하이.
하나,
하나, 이 번. 하이. 이쪽으로 나오는 거, 이 번.
이 번, 이 번.
이렇게 막아야죠. 어. 하이.
나가면서 이 번, 네, 예,
그렇지. 그 다음에 양손 막기. 하이. 그렇지.
네.
마지막 네 번째. 하이.
어?
오른, 왼손으로 두, 두 개나 막아야지.
네, 왼손으로 두 번, 다시요. 맞고, 네.
그렇지. 그걸 달라붙어야지. 이게 멀리 떨어져서 안 되지.
이쪽으로 더 오세요. 지금 나와요.
자.
해보세요.
네, 처음부터 일 번, 네, 이 번 밖으로 나가면서 이 번, 이 번.
하나, 이 번. 하이. 일로 막아야지. 하이.
밖으로 나가시는 거.
그렇지. 삼 번.
삼 번, 양손으로, 양손으로 맞게요.
양손.
네.
사 번. 하이.
이 번.
그렇지. 오 번. 잡기. 이거 잡기 한번. 오른손으로 잡는 거. 하이. 아니지. 한 손만 잡아야죠. 오른손. 뒤집어 이렇게 받치고, 혼자 잡아냈잖아요.
네.
연결하면 이렇게 되지. 하이. 이렇게 잡아야지. 어.
자, 똑같이.
네. 그렇지. 너무 멀리 잡으면 한 요 정도부터 시작해야지. 요 정도부터.
천천히 해드릴게요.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이건 얘는 이렇게 쳐다봐야 하니까. 이렇게 붙여야지. 나와보세요. 잠깐만. 내가 해볼게. 잘 봐요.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붙여야지. 이렇게. 나를 상대, 상대를 봐야 할 거 아니요. 그죠?
그죠, 그죠.
이렇게 붙이면 못 하라고 해서 못 오지. 이렇게 들어가야지. 그래, 방송에서.
얼굴.
이렇게.
네.
다시 해보세요.
저 눈 쪽, 눈 쪽으로 들어가요?
턱에다 붙이라고. 턱에다가 이렇게 당기지 말고. 이렇게. 그렇지. 다시.
다시요. 오 번.
알았어.
네.
자, 그 다음에 또 숙이 뒤에 잘 봐요. 똑같이 할 테니까.
네.
주먹 공격할 때 이렇게 똑바로 해주라고. 공격이. 자, 공격. 하이. 이렇게 맞고, 손으로 목치기.
네.
아,
네.
하이. 그렇지. 저 조선도 이렇게 한다. 하이. 공격. 동시에 올라가.
예. 아, 예.
그러다 여기서 팍 틀으란 말이야.
아, 알겠습니다.
하이.
네.
아, 이게 아니고 올라가라고, 손이.
아, 이, 위로, 위로.
어, 그렇지.
네.
하이. 그렇지.
네.
그 다음에 하나씩 하자고. 두 개씩 잊어먹으니까.
예, 예, 예. 또, 똑같이.
조 선생이 공격, 방어, 해봐. 하이.
어, 어.
네. 다시요? 네. 네.
아, 근데 왜 이것이 안 되지? 공격이 봐. 하이. 이렇게 맞고, 이걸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고. 이것을 어깨로 때리라니까. 네? 잘 봐요. 어깨로 때리라고, 이렇게. 왜 손으로만 때려?
아, 요거 말고 이 몸으로 그냥.
어, 그렇지. 어깨로 때려야 돼.
네.
그렇지. 잘했어, 이번에. 그렇게 해란 말이야.
네.
다시 한번 해봐요.
이게 안, 안 올라가고 이렇게 밑에 있어서 같이 이렇게 올라가.
에이.
네. 그죠, 그죠.
왜? 예.
다시요. 네.
그렇지. 주먹 공격 이제. 에이, 아, 그렇지. 살살 해라고 연습하니까. 아, 참. 한대 말까 싶어? 에이! 이렇게 받고. 아. 네.
들- 들어오세요. 이렇게.
그렇지. 자, 그 다음에 한 줄 더 나갑시다. 하이, 공격. 이렇게 막아.
예.
자, 봐. 하이. 이렇게. 아까 우리가 이거 이렇게 배웠었잖아.
예, 예.
기본 동작을. 그걸 응용하는 거야, 이제. 이렇게 잡고, 얘를 잡아.
네.
삼박. 그 다음에 얘는 쳐올리고, 목 치고.
예. 어.
다시 한번. 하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왼발 나오셔야지.
네, 알겠습니다.
하이.
네.
목 치고,
그 기본을 이용해라니까는.
네.
잘 봐. 이걸 배웠잖아.
예, 예, 예. 아, 완전히 옆으로 돌아가야 되네요.
어. 아니야, 이렇게만 돌아가면 되지, 이제.
예, 예, 예.
하기 좋게. 아까는 기본을 배워야 돼. 이렇게 맞고,
맞고,
예.
이걸 잡아.
예.
잡고,
이제 이거 잡지 마, 이것은. 이거 목치하니까.
아.
이렇게.
치고,
네.
맞고, 치고,
치고,
동시에 이것이 올라가야지, 손이.
아, 이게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요.
잘 봐. 우리가 그 기본 동작 발차기에서 멱살 잡고 명치까지 배웠잖아, 이거.
<laughs>
우리 무릎 차기 배웠지.
예, 예, 예.
이걸 응용하는 거야, 이제. 그래서 기본을 철저하게 매일 연습을 하는 거야.
예. 예, 예.
그게 변형돼가 응용이 되기 때문에. 자, 하이, 공격. 이렇게 막아.
예, 맞고, 예.
얘를 잡아. 그럼 이제 손이 올라가야 그렇지, 이렇게.
그죠, 그죠, 예.
그래야 얘를 때리지, 여기를.
예, 예, 예.
이걸 당기면서 명치를 까고 동시에 치란 말이야.
어.
맞고, 잡고,
또 손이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하고,
당기면서, 차면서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서 차고,
당기면 동시에 들어가야지. 아, 그렇지. 아, 공격해봐. 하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제는. 실제에서는. 그게 이것을 공격해봐. 이렇게 슬로우로 이렇게 구분 동작이라고 그러잖아. 이게 구조에서 배웠잖아, 구분 동작.
예, 예, 예.
말 안 되면 구분 동작 그러잖아.
예. 그죠, 예.
얘는 당기고, 얘는 손이 동시에 올라가야 그렇지.
당기면서 무릎부터 차고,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자.
어. 예.
에이. 발 나가야, 먼저도.
차고, 예.
예. 그래서 동시에 나와야지, 발이. 다시, 하이. 그렇지. 알았어.
이, 이것도 여기 손박을 됐나요?
그렇지. 상복 완전히 당겨야지, 여기. 한 번 더 해봐. 하이.
그렇게 죽겠는데, 안 죽나?
아무튼, 뭘 죽어. 하이, 하이. 아, 안 좋으려고. 이렇게 어색했다. 잠깐만. 왜 어색하냐면, 여기서 잡아가지고, 이걸 또 때리고, 이거 때리려니까 힘이 잘 안 생기잖아.
예. 그죠, 그죠. 예, 예, 예.
그지? 근데 동시에 들어가란 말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요 손이 얘 무릎 올라가면서, 얘 당기면서, 동시에 이렇게 삼박자가 돼야지.
예. 예.
그지? 얘는 당기고, 그러면 내가 상대의 힘을 이용하는 거야, 이것은.
네.
그죠?
아, 예, 예.
예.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당기면서 들어가야지, 이렇게. 그지? <laughs>
굉장히 고급 기술인데요.
그렇지. 예.
굉장히 어려, 어려운 기술.
예. 예. 이 손이 올라가야지.
아, 예, 알겠습니다.
오른손이. 예.
잠깐 좀 천천히 좀.
아, 그래서 지금 생각할 시간을 줘야지, 이 양반아.
네.
아, 참말. 봐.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다시 한번 해봐. 나같이 해. 쟤는 뭐 바쁘다고. 홀치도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빨리 맞춰.
아, 그러니까 다, 다가올 때 그냥 동시에 맞받아 쳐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거기 내가 이야기했잖아. 들어봐요. 해. 동시에 들어간다고, 이렇게.
네.
어.
오는 힘을 받아서.
어.
네.
이 합기도가 그, 그게 특기예요.
어. 어.
너무, 어.
이 손이 올라가야지, 미리.
네, 괜찮으세요?
오른손이. 예.
네, 여기, 여기 살짝 들어요.
형님, 천천히 해도 돼요? 제가. 네.
예, 천천히 해봐. 손이 올라가! 그렇지. 그리고 이걸 안 당기잖아, 지금 범인이.
당기면서,
땡, 당겨야지, 동시 봐. 얘고, 얘하고 같이 들어가야지. 그지?
예, 예, 당기면서, 예, 그죠?
이렇게. 얘 손은 이렇게 올라갔고. 그래야지, 내려오지. 그죠?
예.
예. 다시 해봐. 이제 안 막았다. 오른손 막고 해야지.
아, 예, 예, 예. 제가 좀 낮춰볼게요.
예. 그렇지. 알아도 되겠냐? 안 돼. 근데 잘 봐.
예,
공격해봐. 자, 하나 공격. 똑바로 쳐. 톡, 톡, 톡.
예,
이렇게 막아요.
예.
그 다음에 얘를 잡아.
예.
쌍박.
예.
그 다음에 얘를 쳐 올리면서, 그렇지.
예.
다 배운 거야, 지금. 네.
예.
왼발 나가.
예.
잡고, 쌍박 잡고. 얘는 무릎 올치고.
이거, 이거,
<laughs> 어, 오른손으로 쳐야지.
최대한 괜찮아요?
이게 이래, 왜.
아, 네.
살살 해. 에이, 뭐 바빠.
네.
해봐.
이렇게.
뭐지?
이 손으로 저쪽 손으로, 저쪽 손으로
아, 아니,
네.
막아야지. 에이, 응.
이렇게 손을?
낮출게요.
이렇게?
이렇게.
삼박 잡고, 얘 무릎 쳐 올리고, 얘로 손으로 치고. 그렇죠.
네.
다시 한번 해봐요. 아, 다섯 번 해봐.
네. 네. 한 번, 두 번.
공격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위로 해주면 되잖아. 잘 봐. 하나. 하기 좋게 손을 힘을 빼주라고 나중에 가서는.
예.
해봐. 그렇지. 여기 여기 살살 해줘. 최 선생 마찬가지 이거 배워 이렇게. 연습할 때 이렇게 살살 해줘야지.
예.
그렇지. 여기 해봐. 살살 해줘. 그렇지. 실직 뭐 실직 아니니까.
네.
그렇지. 한 번 더.
두 번, 두 번,
이제 오지 마요.
세 번.
반대로 다시. 이거 똑같은 거 해봐. 공격. 네.
아, 지금 공, 공격하시는 거죠?
응. 금방 배우고 해보라고. 안 돼, 이게. <laughs> 그렇지. 이렇게 잡고.
아, 예.
잘 봐, 기본을. 잡았어?
예.
얘는 당기는 거야.
예.
당기고 치고.
예.
하나. 살 잡지 말고 지금 도복만 잡아라는 얘기야, 장관이. 지금 잡고만 하잖아. 이걸 당겨야지.
예.
왼손은. 해봐.
당기면서, 예.
응. 동시에 이루어져야 안 이루어진다. 잘 봐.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지. 이 손이 이제 안 된다. 손 올라가, 미리.
예.
다시, 헤이. 그렇지.
최대한 당겨야죠. 당기면.
그럼 순간 때리라니까. 야, 이게, 막 봐봐.
네.
이게 이제, 아까도 먼저 또 이야기, 어제도 이야기 계속 이야기했지만, 하루아침에 안 돼. 그지? 이게 연습을 계속 해도 술기를 외워야 하니까 힘들잖아, 이게.
예, 예. 계속 반복으로.
그죠?
예, 예, 예.
눈으로 보는 건 할 수 있어. 근데 내가 실천을 하면 그 상이 내 몸으로 안 오거든. 연습뿐이 없어.
그죠, 그죠.
자, 그러면 기본 동작 때리기, 때리기, 때리기부터 때리기 세 개 배웠잖아. 그걸 다시 처음부터 연습해보자고.
네.
주먹 맞기. 자, 최 선생님이 먼저 공격해주고, 이거 하나부터 둘, 지금 배운 거 세 개. 자, 해봐.
예.
헤이. 공격, 최 선생님 공격. 목치기부터. 그렇지. 그 다음에 쳐올리기. 하이. 그렇지. 그 다음에 금방 배운 거. 하이. 오른손으로 막아야지.
아, 예.
하이. 그렇지. 이 손이 올라가란 말이야, 미리.
예, 예.
네, 다시.
한번,
하늘로. 하이. 거기서 올라가야지, 손이.
아, 막으면서 이렇게.
그리고 얘를 여기 상박 잡아라 그랬잖아, 여기를.
예, 예.
예. 하이.
그럼 이, 뭐, 이거 쳐줘야죠?
안 돼. 잘 봐. 이렇게 막고 여기서 내가 상대를 때릴 수 있는 힘을, 힘 방향을 만들어야 할 거 아니오.
예. 예.
그러니까 얘를 당겨 이렇게 들어가야지. 손이 봐. 내 손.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렇게.
그죠, 그죠.
이게 이 손하고 이 손하고는 엇갈리잖아. 이렇게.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상대 들어온 힘을 내가 만들어준 다음에 쳐보니까 배가 되겠지?
예, 예.
대신 이 손은 위로 올라가 있어야지.
예, 예.
이게 꼬부라질 때 이걸 때릴 수가 있지. 근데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이거 다시 만들어야 하잖아. 이거 때리려면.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란 말이야. 잡아. 이렇게 잡고 이걸 잡아.
쳐내고. 예.
당기면 손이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아, 운동장.
예.
예.
당기면 손이 올라가! 그렇지! 거기서 때려야지, 이제. 응. 다시 한번 해봐. 하이. 그렇지. 근데 이 손을 너무 밑에 잡아가지고 삼각 잡아라 그랬잖아.
아, 이거.
하이. 더 위에 잡아.
아, 이거 이쯤에 어깨.
응, 응, 응. 이거 잡는 것도 이제 요령이야. 이걸 막 주무시라니까 안 잡히잖아.
예.
이렇게 약간 훑어 잡아. 그러면 잡히지, 이게.
아, 예, 예, 그죠.
예. 그렇지. 이제 나중에 실질적으로는 이거 잡을 필요도 없지. 공격해봐. 아까 이야기했잖아. 그냥 그냥 때려불지. 이렇게. 예. 그렇지. 좋았어. 반대로. 공격해줘봐요.
일 번, 일 번부터. 아, 진짜.
일 번부터 때리부터 해. 아니, 이게 이렇게. 목치기부터 해.
어. 두 번, 이 번.
또 근다. 어깨로 때리라니까. 다시. 어깨로! 또 안 될까, 참 신기하네, 이게. 여기 공격.
예.
여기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때려지는 게 아니라 이 어깨를 쳐. 어깨를 확 틀어야지. 이렇게. 이게 손으로만 때리는 게 아니고 어깨 힘으로 탁 치란 말이야, 이렇게. 그렇지.
그죠, 예.
더 빨리! 아이. 그렇지. 그래도 늦어.
팔로 치세요,
어, 팔로 쳐, 지금. 아이, 어깨를 치는 게 아니고. 그렇지. 더 빨리 틀어봐, 어깨를. 아이, 세게. 그렇지. 좋았어. 이 번. 쳐올리기. 그렇지. 삼 번. 마지막. 아이. 목치기.
하세요, 이 번 맞아.
여기 목치기?
삼 번, 삼 번.
아.
치고, 아, 다시.
삼각 잡고, 이.
네. 치고. 예, 다시 한 번.
손이 동시에 올라가야죠.
예, 천천히.
오른손이 당기면서.
천천히. 이거 탁 치세요.
에이.
탁. 치고, 잡고.
손이 올라가고, 오른손.
예.
그렇지.
예, 당기면서.
다시. 어.